태국 같은 나라들은 정부 차원에서 브로커 짓을 함. 그래야 외화 벌어오거든. 비자 면제는 확실히 해야 함. 태국도 베트남인들과 비슷하다고 느낀 게 리사만 블랙핑크에서 차별받는다고 한국과 와이지를 엄청나게 욕하더만 그만큼 키워준 건 생각도 안 하는 듯. 안녕하세요. 다음은 기사 내용입니다. 동남아의 감자 태국이 대한민국에 도움을 요청해 화제입니다. 한국의 노하우를 배워 동남아 최강이 되고 싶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최근에는 태국 총리가 한국을 본받아야 성장할 수 있다며 한국을 극찬했을 정도인데요. 태국이 이렇게 한국 바라기가 된 이유는 오직 한국만이 태국을 침체의 늪에서 구해줄 황금 동아줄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태국은 주력 산업이던 관광산업이 코로나로 인해 무너지면서 심각한 경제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 한국에서 일어난 한 사건에 태국 경기를 단숨에 살아나게 하는 기적을 일으켰는데요. 이 사건에 놀란 태국이 한국을 급히 찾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정부의 반응은 꽤 뜨뜻합니다. 우리나라에 거주하는 태국인들이 각종 범죄를 일으키며 골칫거리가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태국 정부가 전전긍긍하고 있는데요. 한국에 미운 털이 박혀 손절당할까봐 겁에 질린 것입니다. 대체 태국에서 대한민국의 영향력이 얼마나 강하길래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일까요? 오늘 이슈거리에서는 태국의 문화와 경제를 휩쓸고 있는 대한민국의 영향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에 체류하는 외국인 노동자들의 범죄 행각이 날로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폭력 및 마약 유통 강력 범죄가 십 년 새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들 중 대부분은 태국 국적의 불법 체류자입니다. 현재 국내에 있는 삼십구만 명의 불법 체류자 중 태국인은 약 사십 퍼센트로 가장 많은 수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이에 한국은 정부 합동 단속과 비자면제 협정 폐기 검토 등 강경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특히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태국인 불법 체류자들에게선 전포교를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소식을 들은 태국 정부가 깜짝 놀라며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혹시나 한국에 미운 털이 박히지 않을까 겁에 질려 대응책을 내놨는데요. 태국은 정부 차원에서 한국 내 불법 체류를 부추기는 브로커를 단속하겠다며 한국 안심시키기에 나섰습니다. 그런데 태국이 이렇게 한국의 눈치를 보며 불이 나게 대응책을 마련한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한국에 입보이지 않기 위해서인데요. 사실 한국으로서는 비자면제 협정을 폐기하면 그만이기 때문에 전혀 아쉬울 것이 없습니다. 반면 태국의 입장은 전혀 다른데요.
한국과의 관계가 파탄나면 태국 경제가 크게 휘청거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태국과 천구백오십팔 년 수교 이후 육십여 년간 관계를 이어왔습니다. 한국전쟁 당시 태국은 일만 명 이상의 군대를 파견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현재 태국은 한국과 너무도 다른 위치에 서 있습니다. 두 나라가 똑같이 아이엠에프 금융위기를 겪었는데 한 나라는 이를 극복한 후 선진국 반열에 올랐지만 한 나라는 여전히 정체돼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과 출발점이 비슷했지만 태국은 세계적인 브랜드와 자체 기술력이 없어 주로 하청 위주의 산업 구조를 갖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쿠데타로 정권을 잡은 군부의 부패로 인해 태국은 중진국의 함정에 빠진 채로 제자리 걸음만 하고 있던 것입니다. 이에 태국이 선택한 롤모델은 바로 한국입니다. 태국은 한국을 따라 선진국으로 올라서기 위해 한국에 손을 내밀었습니다. 가장 먼저 태국은 한국과 군사교류 및 방산협력을 도모했는데요. 태국은 이천십팔 년 한국에서 대구급 기반의 호위함을 오천이백억 원에 도입했습니다. 방산 계약으로는 태국 역사상 최대 규모인데요. 태국은 이 호위함에 태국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인물 중 하나인 전국왕 라마구세의 이름을 푸미폰 아둔야예시라고 명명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이천십오 년 국산 훈련기인 티 오십 티에이치 사 대를 구매했던 태국 공군은 이천십칠 년 팔 대를 추가로 구매하기도 했습니다. 군부 교체기마다 기존 사업이 틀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추가로 더 구매했다는 것은 작전 성능에 대해 그만큼 만족했다는 의미인데요. 이처럼 한국산 무기에 만족감을 느낀 태국은 이천십구 년 한국과 군사비밀정보보호협정을 체결한 후 군사교류와 방산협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태국은 여기서 만족하지 않고 지속적인 교류를 추진했습니다. 미래 신산업 분야의 협력을 강화하는 사 차 산업협력, 한국어 교육협력, 스마트시티 협력, 철도협력 등을 차례로 체결하며 한국의 선진 기술 및 시스템을 배우고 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태국의 최대 무기 수입국은 대한민국인데요. 이에 탄력받은 한국은 지난 삼월 스톡홀름 국제평화연구소 시프리가 조사한 최근 오 년 이천십육에서 이천이십간 글로벌 방산 수출국가 순위에서 세계 구 위라는 역대 최고 실적을 올렸습니다. 이렇게 한국과 태국의 관계가 군사, 경제 등 전 분야에 걸쳐 개선되면서 그 파급력이 문화에까지 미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한류 열풍의 주역인 케이팝입니다. 최근 태국 일간지 방콕 포스트는 태국 총리가 한국에서 만든 리사의 뮤직비디오를 극찬했다는 내용을 일면 기사로 실었습니다. 특히 태국적 요소가 잘 드러난 뮤직비디오를 만든 한국에 감사해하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이처럼 태국 총리까지 직접 나서서 한국에 고마움을 표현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난 구월 십일 한국의 걸그룹 블랙핑크의 멤버인 리사의 솔로곡이 유튜브에 공개됐습니다. 리사는 태국 국적의 케이팝 아티스트인데요. 이 뮤직비디오는 공개된 지 네 시간간에 이천만 뷰를 가뿐히 돌파했고 현재는 삼억 뷰가 넘는 기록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뮤직비디오에서 리사는 자신의 모국인 태국의 전통 의상을 입고 등장합니다. 또한 뮤직비디오에는 태국 북동부 부리람주의 역사공원 내 석성석성과 전통 공예품 등이 나오는데요. 이 덕에 태국 전통 의상의 판매가 급증하는가 하면 해당 지역에 관광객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이는 코로나 사태로 국가 주력 산업인 관광산업이 크게 침체됐던 태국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에 프라웃 태국 총리는 뮤직비디오에 태국 관광명소가 나왔다는 점을 직접 언급하며 고마워했는데요. 더불어 프라웃 총리는 리사가 한국에서 경이적으로 성공했듯이 태국 역시 한국의 소프트 파워를 본보기로 발전할 준비가 돼 있다는 발언까지 했습니다. 즉 한국을 보고 배워서 경제 부흥까지 이끌겠다는 의지를 보여준 것입니다. 그런데 태국은 리사 때문이 아니더라도 원래부터 케이팝에 열광하던 나라였습니다. 얼마나 케이팝을 좋아하는지 간혹 의외의 장소에서 한국의 노래가 울려 퍼지기도 하는데요. 바로 시위 현장입니다. 지난해 태국에서는 쿠데타로 집권한 총리 퇴진과 왕실 개혁을 요구하는 반정부 시위가 수개월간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시위 현장에서 우리 노래인 케이팝 울려 퍼진 건데요. 시위를 이끈 십 대에서 이십 대 참가자들은 노래에 맞춰 한국어 가사를 따라 부르고 만모까지 따라했습니다. 이것만 보면 시위 현장이라고 생각이 들지 않을 정도인데요. 이처럼 이색적인 광경에 세계인들도 깜짝 놀랐습니다. 시위대는 세계적으로 인기가 있는 케이팝을 통해 태국의 상황을 알리고 싶다고 말했는데요. 또한 케이팝의 희망적인 가사와 메시지가 자신들의 평화 시위와도 잘 맞아 상징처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민주화를 위해 거리로 나선 태국의 케이팝 팬들은 최장 십오 년형에 처할 수 있는 왕실 모독죄에도 태국의 미래를 위해 용기를 낸 것인데요. 그들의 목소리를 대변한 케이팝은 이제 음악을 넘어 평화의 상징이라는 또 다른 영향력으로 확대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태국에 대한 대한민국의 영향력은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우리 국민들이 상상하는 그 이상인데요. 태국에서는 처음 만난 사람과 연락처를 교환할 때 전화번호 대신 라인 아이디를 주고받습니다.
라인은 한국 기업 네이버의 메신저 서비스인데요. 태국에서 라인 이용자 수는 약 오천만 명으로 아시아에서 가장 높습니다. 한마디로 태국의 국민 메신저인 셈입니다. 이렇다 보니 당연히 라인에서 파생된 다양한 서비스도 함께 이용하고 있는데요. 라인 쇼핑은 현재 이십만 개 이상의 판매자가 입점해 있으며 배달앱 라인맨은 음식, 퀵서비스, 택배 등 여섯 가지 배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은행 업무를 볼 수 있는 라인뱅크는 출시 후 넉 달간에 이백만 명이 넘은 이용자를 끌어모아 화제가 됐는데요. 이처럼 태국민들은 아침에 일어나면서부터 잠들기 전까지 한국의 라인 서비스와 함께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태국의 경제와 문화 그리고 일상생활 서비스까지 한국이 끼치고 있는 막대한 영향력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태국이 한국 바라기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를 확실히 알 것 같네요. 청중의 일부 의견. 불법 체류자랑 범법자는 강력하게 처벌해줘요. 인권도 중요하지만 인권은 법을 지킬 때 인정돼야죠. 피해자분들의 인권은 생각도 안 하나요? 잘못됐네. 무슨 출발점이 같아요. 태국은 한 번도 전쟁하지 않은 나라입니다. 엘엠에프 같이 겪었다고 출발점이 같다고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한 일인입니다. 불법 체류자들에 대한 특별대책이 나와야 한다. 벌금도 강화하고 범죄자들에겐 처벌이 강화되어야. 동남아 것들은 한결같이 신뢰감 바닥에 배신을 밥 먹듯 함으로 일정한 거리를 두고 냉정한 이해관계 아래 비즈니스 관계만 유지되어야 함. 더 늦기 전에 태국 불체자들을 강력하게 추방하고 비자면제 폐지해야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